몰랑이의 숲. 우리 숲은 평화로웠지.
어.
근데 어쩌다가 이렇게 됐는지 알지?
어.
이게 다 인간 때문이야. 근데 갑자기 아니 또 인간들이 쳐들어왔어. 그때 지진이 일어났어요. 무슨 일이지? 빨리 도망간다! 네! 사람들은 동물들과 몰랑이와 병아리 친구를 놓고 갔어요. 몰랑이는 어떻게 됐을까요? 다음에 계속 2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2화. 모두 다 같이 살았어요. 우리 살았어! 몰랑이와 병아리 친구들은 겨우 목숨을 건졌어요. 다행이야. 인간들이 버스를 두고 갔어. 우리 저기서 살자. 그래! 잠깐만.
그래.
버스로 가. 버스로. 버스 안으로 들어가. 몰랑이와 병아리 친구들은 인간들을 두고 간 버스에서 살았어요. 여기도 편하긴 하네. 지진 때문에 녹이 슬긴 했지만. 얘들아, 사람들이 두고 간 가방을 찾았어. 정말? 근데 가방에는 아무것도 없었어요. 친구들은 실망했어요. 우리 힘을 합쳐 생존해보자. 모두 같이 과연 생존을 할 수 있을까요? 다음에 계속! 3편 없어요. 아직 안 만들었어요.
네.
안 보였지? 안 보였지? <laughs> 힘들다.